안녕하세요 여러분, 맨투맨일본어독학입니다. 네, 오늘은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 55번째 시간으로 름 관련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어에서 이 름 관련 한자어로는 るい로 발음되는 한자밖에 없는데요. 네, 이 るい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루 혹은 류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했습니다. 네, 예를 보면 累積, 누적, 累積, 누적, 類似, 유사, 類似, 유사, 書類, 서류, 書類, 서류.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 55번째 시간으로 름 관련 한자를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네, 일본어의 름 관련 다른 한자도 우리말과 일본어의 음독 관계성을 생각하시면서 차근차근 익혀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매일매일 맨투맨 일본어 독학과 함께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